아니, 네가 그게 옆부대 사단장님 아들이냐?
예, 그렇습니다.
어머. 아이고, 아니 왜 누추한 부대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병 김대범. 아유, 아 왜 존댓말 하십니까? 아유,
아, 이런 부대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존댓말 하지 마십시오. 저 이병입니다.
아이, 사단장님 아들이면 또 우리한테 상당한 의미인 거죠, 이게.
아유, 아닙니다. 저희 아버지가 군생활 열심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유,
그리고 김중사님, 내무반 병사들한테는 좀 이거 비밀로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예, 아이고, 알겠어요. 예, 예, 그래야죠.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아, 제가 잘못했죠.
아, 예, 이병 김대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나 이 새끼 이거, 야, 씨, 또 뭔데 간부들이 너한테 막 잘해주라 마라 나한테 그러냐?
죄송합니다.
어?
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새끼야. 또 네가 아무것도 아니지, 이 새끼야. 어?
죄송합니다.
어, 나 이 새끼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죄송합니다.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들고 목소리도 마음에 안 들고 이 새끼 이거. 아, 이 보면 벌써 짜증이 나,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야!
이병 김대범.
너 저기서 치약 뚜껑에 대가리 박아. 동작 봐라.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야, 아까 핑계 일어나. 대가리 박아. 일어나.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 제대로 닦으라고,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야, 이씨, 그 황태고 임마 딱 제대로 딱 긁어내, 이 새끼야. 손톱으로 해, 임마. 손톱 닦으라고, 이 새끼야.
이병 김대범. 이병 김대범.
핑계를 이렇게 많이 대고, 씨. 닦아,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아, 나 이 새끼 안 되겠네. 야, 씨, 내가 나 특별히 그냥 고생하니까 상 좀 줄게. 기다리고 있어. 어? <laughs> 야, 야, 음료수, 음료수. <laughs> 야, 음료수, 음료수.
아니, 저 음료수는 갑자기 어디서 나셨습니까?
야, 씨, 내가 다 짱 박아놨지, 너 주려고, 임마.
아, 그렇습니까?
어, 먹어봐,
아, 알겠습니다. 이병 김대범. 아, 근데 뜨거운데 말입니다.
야, 씨, 날씨가 찬데 뜨거운 거 줘야지, 임마. 어? 얼른 먹어봐, 임마. <laughs> 그래, 임마.
마시라고 말입니까?
내가 널 위해 준비했는데, 이 새끼야.
자,
빨리 마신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아이, 새끼 손 봐라. 야, 빨리빨리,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아이씨.
야, 김대범.
이병 김대범.
저 지금 대대장님이 부르는데.
아, 그렇습니까?
빨리 가봐라. 부르시더라, 아까부터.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아씨. 너 없으면 내가 다 해야 되는데, 이 새끼야. 어? 아, 짜증나 죽겠네, 씨. 너 그럼 갔다 와서 보자. 어? 아, 나 진짜 기사. 아, 너 도대체 뭐냐? 네 정체가 뭐야, 임마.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이 새끼 뭔데 간부들이 이렇게 널 이렇게 봐주냐고, 임마. 아, 씨, 안 되겠어. 야, 대가리 박어.
알겠습니다.
너 이 새끼, 너는 임마, 어? 점호할 때도 알았어?
알겠습니다.
이 새끼야, 이리 와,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아우, 이 새끼 이거 진짜, 어?
일병 김대범.
아, 이 새끼 일병 나왔다 고참한테 개기네.
아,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니까 문제 아니야, 이 새끼야.
일병 김대범.
어? 야, 이 새끼야. 일병 달았으면 임마 고참한테 PX도 딱 쏘고 임마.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어?
죄송합니다.
안 들어.
지금이라도 PX 쏘겠습니다.
됐어, 이 새끼야. 늦었어, 이 새끼야. 아, 야, 너는 진짜 앞으로 진급해도 짬도 못 받을 줄 알아. 알았어?
죄송합니다.
죄송, 늦었어, 이 새끼야. 너 지금 임마 내후만 가서 대가리 박고 있어. 아이, 대범아.
어, 김수산.
아, 이게 앉아, 앉아, 야. 격려도 하지 마, 이게 앉아. 에?
무슨 일이십니까?
아, 오늘 신병 들어왔어야.
아, 신병도 왔습니까?
그래, 얼른 내후만 가봐야.
아, 내무반에 있습니까?
그럼.
와,
너 이제 막내 탈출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 신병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얼른 가봐라.
야,
야,
이병 경규화.
넌 앞으로 내 말만 잘 들으면 돼, 알았냐?
알겠습니다.
그리고 네 위로 김대범 일병이라고 있어. 그 새끼는 아예 고참 대우를 해주지 마.
알겠습니다. 고참인데 어떻게?
내가 왕고야, 이 새끼야. 내 말만 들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그 새끼는 아예 투명인간 취급해, 알겠어?
알겠습니다.
존댓말도 하지만 반말로 해, 알았어?
알겠습니다.
아이, 좋아, 이씨. 어? 앞으로 군생활 잘해보자.
알겠습니다.
아, 신병. 오, 잠깐만, 잠깐만. 야,
이병 경규화.
너 새로운 신병이야?
맞습니다.
와, 드디어 씨 막내 탈출이다. 야, 씨 반갑다.
혹시 김대범 일병이십니까?
어, 내가 김대범 일병이야. 야,
아씨.
너 왜 그래?
아, 대범 씨랑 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 존댓말로 하지 말라 그랬는데.
야, 너 지금 선임한테 대범씨? 어?
너랑 말하지 말라 그랬다고! 아이씨.
뭐야?
경규아,
이병 경규화.
너 들어가서 나랑 TV나 보자.
알겠습니다.
아, 너 축구 좋아한다 했잖아. 빨리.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 어디가 이 새끼야?
아, 왜요?
왜요? 하, 너 진짜 선임한테 자꾸 요요 거릴래 너 이 새끼야?
아, 이한호 상병이 선임 취급하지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하, 미치겠네. 야, 너 이완호 상병 백 믿고 지금 까부는 거냐? 어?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하, 너?
아, 그럼 너도 백 만들든가. 그래, 군생활 이렇게 요령 있게 하는 거야.
야, 경규 안 오고 뭐해? 아, 야, 김대범.
일병 김대범.
PX 가서 먹을 것 좀 사와라.
아니, 후임 놔두고 왜 제가 자꾸 가야 됩니까?
아, 나 이 새끼 백도 없고 돈도 없고 재수까지 없네. 어? 야, 이 새끼 안 입고 오면 뭐 씨발 높은 집안 자제로 태어나던가 임마.
제가 꼭 가야 됩니까 진짜?
갔다 와, 이 새끼야.
아, 후임 놔두고 왜 자꾸 제가 갑니까?
아이씨.
아, 빨리 가요. 분위기 험악하게 만들지 말고.
뭐? 와, 이 새끼 진짜 이완호 상병 믿고 졸라 까부네 이거.
야! 빨리 갔다 와.
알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현호 병장님.
네 줄, 네 줄. 어?
축하드립니다.
야, 너도 일병 진급 축하한다.
일병 교황.
앞으로 네가 청소 시간에 마대걸레 잡아.
감사합니다.
그래. <laughs>
아니, 이환호 병장님, 아니 상병이 마대꼴레 잡는 거 아닙니까? 얘 일병이지 않습니까?
아, 대범 씨는 변기 닦으세요.
야, 이 새끼야, 너 계속 그럴래 나한테? 어?
지금 쉬었어요?
야, 너 내가 선임으로 안 보이냐? 어?
하, 참.
너 임마 이환호 병장 제대하면 어떡하려 그래?
하, 참. 그땐 내가 왕고지.
그때 네가 왕고라고? 이게 미쳤나 이 새끼가 진짜 이씨.
그럼. 아니 무슨 왕고한테 찍히고 백도 없는 왕따한테 무슨 선임이야. 아, 왜 불렀어요?
아, 또 요라고 하네 진짜. 규황아, 내가 마지막으로 진짜 좋게 얘기를 할게. 너 임마 이환호 병장 믿고 자꾸 나한테 하극상 하는데 너 그러다 처벌받아. 어?
처벌은 무슨 처벌이에요.
야, 뭐 무슨 일이야?
아, 예. 아, 저 이상한 소리 합니다.
무슨 소리 하는데?
아이씨.
아, 내가 두 분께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분 처벌받게 하고 싶지 않으니까 이환호 병장님도 더 이상 저 왕따 시키고 부당한 얼차려 주시고 그러지 마십시오.
새끼야, 미쳤나 지금 새끼야. 정신 나갔냐? 어?
더 이상은 진짜 가만히 못 있습니다.
가만히 뭐 있으면 네가 어쩔 건데, 어?
두 분 곧 처벌받게 되실 겁니다.
저 새끼야, 정신 나갔다. 야, 진짜 맛있다.
마마마, 너희들 지금 뭐하노?
주대 충!
마마 됐다 내려라 새끼들아. 지금 대범이 지그 아버지 우리 부대 온다 해갖고 지금 부대 발칵 뒤집혔는데 지금 뭐하노 요서 이 새끼들아.
야, 대범이 아버님 면회 오셨는데 우리가 왜?
면회는 무슨 면회고 이 새끼야. 너희들 아직 모르고 있나? 대범이 아버지 투스타이가 이 새끼야. 어? 그 사단장님 아이가 사단장 이 새끼들아.
아,
뭐하노 이 새끼들. 빨리 가서 준비해라 이 새끼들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씨, 몰랐어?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아, 씨, 아니 어쩐지 간부들이 그 새끼한테 잘해주더라. 어?
맞습니다. 저 좆된 것 같습니다.
야, 큰일 났다. 일단 대범이한테 가보자.
알겠습니다. 김대성님! 김대성님! 야, 김대성님!
아, 깜짝이야 이씨.
아, 죄송합니다. 지금 뭐 하십니까?
아, 이거 우리 부대 부조리하고 뭐 가혹행위, 왕따 뭐 이런 거 다 적고 있어.
아, 거기 제 이름은 없습니까?
아니, 왜 갑자기 선임 대우를 하냐 너?
아, 아니, 선생님입니다.
어? 아니, 적응이 안 되네 진짜.
김대성님.
아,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대범아, 야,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아, 저 아저씨 치지 마세요.
어? 아저씨라 임마, 내가 그래도 너보다 선임인데 이 자식아.
아저씨 맞는데?
어?
이제 곧 이 부대 해체됩니다.
야, 무슨 말이야. 부대가 어떻게 해체가 돼.
아, 우리 아버지가 이 부조리하고 다 들으시더니 해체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야, 이씨.
부대가 다르면 아저씨라고 부르던데?
맞잖아. 아, 너도 아저씨라고. 아, 너 원래 아저씨라고 했지 나한테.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편하게 하면 되겠네.
죄송합니다. 한 번만.
야, 대범아. 야, 그러면 우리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혹시 전출 가는 겁니까?
전출.
아, 전출. 아, 전출 가기 싫은가 보네. 둘 다. 우리 아저씨들. 아, 아니, 전출을 안 가지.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다 얘기해봤는데.
아, 야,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야, 고맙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창을 가야지.
뭔 소리야, 임마. 어? 야, 나 다음 주 저녁에 임마 무슨 영창이야.
아저씨, 나한테 오줌 먹이고 왕따 시키고 하극상 시키고 이것만 해도 영창 몇 개월인데 지금.
야, 대범아, 나 씨, 다음 달에 복학해야 돼, 임마. 야, 저녁, 야, 영창 가면 임마 저녁 늦어지잖아, 새끼야.
아, 이현호 생명이 저 시킨 겁니다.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야, 너 무슨 소리야, 임마.
죄송합니다.
자식, 이 자식! 정신 못 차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저는 아무 잘못 없습니다.
야, 규환아. 야, 조용히들 하고 아저씨들. 너 임마 이완우 병장 백 잘 쓰더라.
아닙니다.
어?
저도 이렇게 협박받아가지고 그냥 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나도 너한테 배웠어 임마. 나도 우리 아버지 백 써서 영창 씨발 절차보다 더 빨리 보내줄게. 지금 당장 영창 갈 준비해 이
야, 야,
아, 죄송합니다.
새끼야. 아유.
야, 야, 대범아! 야, 대범아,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 나 복학해야 돼, 대범아!
진짜.